저는 오늘 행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행복합니다. 또 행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행복을 얻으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잃었던 행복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되찾게 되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한번 예수랑 한번 인사해 볼까요? 행복하세요? 한번 물어보세요. 묻기만 하지 대답은 없어가지고. 이 행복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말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심신의 욕구가 충족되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상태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부족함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으면 행복한가요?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행복한가요? 우리는 정권이 바뀌면서 전에 권력을 가졌던 사람들이 하나 둘씩 감옥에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통령도 청와대의 실세들도 모두 갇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복과 행복은 다릅니다. 뜻이 같지가 않습니다. 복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복 받으라 하는 일을 많이 하죠. 이 복은 눈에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돈이 많다든지 부동산이 많다든지 사업체가 크다든지 하는 것은 복입니다. 그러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행복은 마음속에서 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상당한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육이오를 거쳐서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경제가 성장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 지수는 낮습니다. 얼마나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높습니까?
어쩌면 모든 여건에서 가장 복스럽지 못한 생을 살아가는 방글라데시나 가난한 나라들이 오히려 행복 지수는 세계적으로 제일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복과 행복 지수는 결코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잘 치러진 융성한 음식은 복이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입맛이 좋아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은 행복입니다. 저는 어떤 책에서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사람의 건강이 좋지 않아 특별히 간장이 나빠지게 되면 남들은 다 맛있다고 하는 음식도 그 냄새가 들어올 때 이미 먹었던 것까지도 다 올라온다고 합니다. 얼마나 힘이 드는지 세상에 이렇게 밥맛을 잃어버리고 살려고 하니까 사는 것이 참 고역스럽다. 살기 위해서 먹기는 먹어야 되겠는데 속에서 받지를 않으니 먹는 것이 이렇게 힘들 수 없다고 쓴 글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음식은 복이지만 입맛은 행복입니다. 복과 행복은 반드시 함께 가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집, 좋은 침대, 이것은 복이지요. 그렇지만 그 집에서 잠을 편히 자고 웃음이 넘쳐나는 것은 행복에 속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침대를 가졌더라도 단잠을 이루지 못한다고 하면 그것은 복이 아닌 것입니다. 저는 이런 사람을 보았습니다. 집을 떠나서 잠자리가 바뀌게 되면 한 잠도 못 잔다는 거예요. 밤을 꼬박 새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집을 떠나서 어디 여행 한 번을 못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하나님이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집이 좋으냐 나쁘냐, 침대가 좋으냐 나쁘냐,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침대에 눕자마자 잠을 쿨쿨 잡니다. 막 코를 골면서 자요. 누가 업어가도 모를 지경입니다. 어디서나 잠을 잘 자는 것, 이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건강은 복이지만 단잠은 행복에 속합니다. 보십시오. 자식도 복이죠. 옛날에 자식이 많은 것이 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식으로 인해서 기쁨을 얻는 것, 또 자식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 그것은 행복에 속합니다. 자식이 있다고 해서 다 부모에게 기쁨을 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이 버트란트 러셀의 행복의 정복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나오는 말입니다. 행복해지려고 하려고 하면 음식이다, 집이다, 건강이다, 성취다, 그리고 소속 집단으로부터 존경을 받는다 하는 외적인 여건들도 중요하지만 이에 앞서서 자기 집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마음이 먼저 중요하다. 자기 집착으로부터 벗어나서 애정과 사랑을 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무라고 하는 것은 일에는 매우 유용하고 중요한 일이지만은 인간 관계에서는 매우 불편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남편과 아내가 가정을 이루어 삽니다. 얼마나 두 사람이 사랑하는지 보고도 또 보고 싶고 정말 헤어져서는 못 살 것 같습니다. 남편이 집에 들어오면, 일찍 들어오면 밥이며 설거지며 빨래며 분리수거며 다 기쁜 마음으로 해줍니다. 그런데 이것이 의무로 바뀌어서 결혼했으니 살아야지, 뭐 내 팔자가 그런데 뭐 자식이 있으니까 살아야지, 지금까지 살아왔으니까 마저 살아야지 하는 것이라면 이 사람의 삶은 기가 막힌 것입니다.
가정생활이 의무로 바뀌는 순간 그 인생은 불행한 것입니다. 자녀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가 귀하고 사랑스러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뒷바라지 하는 것이지, 이것을 어떻게 하나 낳았으니까 할 수 없이 키워야지, 이렇게 의무로 바뀐다면 이것처럼 무, 무거운 십자가가 어디 있겠습니까? 직장도 그래요. 거기서 삶의 보람을 얻고 기쁨을 얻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먹고 살아야 되겠으니 어쩔 수 없이 오늘 또 출근해야지 하고 의무적으로 직장 생활이 되어진다면 그것은 직장이 아니라 감옥일 것입니다. 참으로 힘든 일이죠. 앤서니 드멜로라고 하는 사람은 말하기를 행복이란 가까이에 있다. 언제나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잘못된 집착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인생이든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그것을 어떻게 느끼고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이라. 사건보다 중요한 것은 그 사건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환경을 바꾸어서 행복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결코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집착을 이, 어, 이 직장을 바꾸어 보고 사람도 바꾸어 보고 어떤 사람은 아내도 남편도 바꾸어 보지만 그렇게 해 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을 다섯이나 바꾸어 보았지만 거기서 만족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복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행복은 아닌 것입니다. 드멜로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집착을 버리지 않는 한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 먼저 소유를 통해서 행복할 수 있다고 하는 의존감을 버려야 한다.
돈이 있으면 행복할 것이다. 지금보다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할 것이다 하며 소유에 의해서 행복이 올 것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것은 끝도 없고 한도 없을 것이다. 이젠 그러한 집착을 버려야 한다. 의존 감정에 집착하게 되면 사람도 인간관계도 인격도 다 망가지고 마는 것이다. 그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행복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바로 그곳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않고서는 영영 행복할 길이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의 여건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들에게 충분히 행복의 여건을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행복할 수 있는 순간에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행여라도 이 행복이 깨어지면 어떻게 하나? 이 여건이 그만 바뀌면 어떻게 하나? 라고 걱정을 합니다. 있는 것들을, 이 있는 것들을 잃어버릴지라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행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남자가 아주 예쁜 남자를 만나서 죽어라 쫓아다닌 끝에 사랑을 받아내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하고 보니 그녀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아무리 보아도 예쁜 곳이, 예쁜 것입니다. 잠자는 모습도 예뻐요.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이 생겼습니다. 이 여자가 바람을 피우면 어떻게 하나? 또 직, 그래서 직장에 나가서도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수시로 아내가 잘 있는지 점검을 하고 전화를 합니다. 저 여자 무사한가? 어느 남자가 혹시 미혹하지는 않았는가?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진다고 하면 이 사람 행복하겠습니까? 또 아주 예쁜 자녀가 있습니다. 얼마나 예쁜지 그대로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이 아이가 혹시 병들면 어떡하나? 학교 가다가 교통사고라도 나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결코 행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불안감 때문에 사람은 행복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벗어나야만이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참으로 아름다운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십오 절에 보면 항상 잔치하느니라 그랬어요. 한번 저를 따라오시라. 항상 잔치하느니라. 이 잔치는요, 기쁨의 극치입니다. 행복의 극치죠. 그런데 항상 잔치한다고 하니 얼마나 행복한 집입니까? 요새 말로 말하면 항상 파티를 즐긴다는 것이죠. 매일같이 즐거운 파티가 이어지는 그런 행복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들일까요? 여러분, 잔치라고 하는 것은요, 엄격히 말하면 사람의 문제입니다. 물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음식의 문제도 아닙니다. 잔치집에는 무엇보다도 손님이 많아야 합니다. 사람이 많이 어, 이 모이고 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 행복하고 그래야 즐거운 잔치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사람들이 결혼식을 하지 않습니까? 마당에 화환을 수십 개 쭉 늘어놓았는데 아마도 돈이 많은 사람인가 보다. 오늘 이 집에 손님이 많겠구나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손님이 별로 없어요. 이러한 경우 혼주들이 겸연쩍고 민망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제가 부덕해서 손님이 적게 왔습니다. 손님이 많아야 잔치입니다. 음식이 부족할 만큼 손님이 많아야 합니다. 와글와글 해야 합니다. 시끌벅적해야 됩니다. 그리고 잔치집에는요, 무엇보다도 즐거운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했습니다. 뭐, 뭐가 즐거운 자가요? 마음이 즐거운 자가 항상 잔치한다. 여러분, 잔치집에 가거든 조심해야 됩니다. 잔치집에 가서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시간만큼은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오늘은 행복한 날입니다. 이런 좋은 말, 덕담만 해야 됩니다.
그 시간에 누가 어떻다든지, 누가 이혼했대, 결혼식이에요, 그런 말을 한다든지, 누가 죽었대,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더욱이 신랑 신부를 향해서는요, 듣기 좋은 말만 해야 됩니다. 아, 저 신랑 오늘따라 참 의젓하다. 신부 참 예쁘다. 이런 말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이고, 신부가 미쳤네, 그러면서 이런 소리를 합니다. 결혼식에 가서 신랑 신부가 좀 덜 예쁘더라도 칭찬하는 것은 죄가 되지 않는다고 탈무드에서 탈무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잔치에는 무조건 칭찬해야 됩니다. 신랑이 아주 훌륭하다. 신부가 키가 작으면 아담해서 좋고 키가 크면 늘씬해서 좋다. 좀 뚱뚱하면 넉넉해서 좋고, 그리고 오로지 이렇게 덕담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식사할 때도 그렇습니다. 식사할 때는 좋은 이야기만 해야 됩니다. 맛있게 식사하면서 마음 상하는 이야기를 해서 입맛이 다 떨어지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시간에는 재미있는 이야기만 하십시오. 즐거운 이야기만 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정에서도 식사 시간만큼은 절대로 딴 얘기를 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에 모처럼 만났다고 어, 잔소리를 하고 애들에게 너 공부 제대로 하느냐, 너 그래가지고 어떻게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겠느냐, 별 잔소리를 다 하게 되면 아이들이 화가 나서 숟가락 집어던지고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잠깐의 식사도 잔치입니다. 잔치는 잔치답게 덕담을 하고 칭찬을 하고 즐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이 마음이 즐거워야 얼굴이 빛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화장품을 쓴다고 해서 얼굴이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상하게 되면 피부가 상하게 되고, 피부가 상하게 되면 어떠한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잘 받지 않습니다. 마음이 즐거워야 하는 것입니다. 잔치하는 사람의 얼굴은 빛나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는 성도의 얼굴도 빛나야 합니다. 찬송하는 사람의 얼굴도 빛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얼굴을 빛나게 할 수 있을까요? 마음에 기쁨이 있으면 얼굴이 빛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잔치입니다. 얼굴이 빛나는 사람끼리 모여야 잔치가 되지, 모여서 누가 어쩌고 울고 다툰다고 하면 그것이 무슨 잔치가 되겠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굴까요? 그것은 얼굴에 기쁨이 없는 사람입니다. 얼굴에 도무지 기쁨이라곤 없습니다. 밤낮 만나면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소리만 합니다. 반면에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누굴까요? 기쁘게 사는 사람입니다. 즐겁게 사는 사람이죠. 잘 웃는 사람이 예수 잘 믿는 사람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 순교를 당하면서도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고 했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서도 수건으로 얼굴을 가려야 할 만큼 빛이 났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빛이 날 정도로 환하고 잔치집에서는 잔치집에서 즐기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복에 대해서 말하고 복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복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행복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눈에 보이는 복을 많이 받았는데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집은 넓고 돈은 많은데 행복하지 않아요. 항상 부부간에 티격태격하며 싸우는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의 말씀처럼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싸우면 무엇하겠습니까? 일 절의 말씀처럼 육손이 집에 가득하여도 다투면 무엇하겠습니까? 행복은 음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질의 문제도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며 행복한 이, 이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게 사는 것이 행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복만을 달라고 말하지 말고 행복을 먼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으면 행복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예수를 진짜로 믿는 사람은 항상 잔치하는 집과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기쁨이 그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혹시 교회에 처음 나오신 여러분, 이제 예수 안에서 행복을 누리면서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함을 드립니다.